서산시 팔봉면 소재의 아늑하고 또 조용한 시골 마을의 단독주택 매물 안내해드립니다. 대지 평수만 이백육십칠 평이고요. 또 다른 곳에 넉넉한 텃밭도 꽤 있습니다. 매물 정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전체 토지 면적은 삼백칠십육 평입니다. 대와 도로로 되어 있고요. 건축 면적은 창고, 다용도실 모두 합해서 사십일 평입니다. 단독주택으로 되어 있는 오늘 매물은 이천십칠 년 칠월 십칠일 준공이 완료되었습니다. 남향으로 자리 잡고 있고요. 계획관리지역 내에 위치해 있습니다. 태안 읍내까지 약 오 킬로미터 정도 위치해 있고 전망 가림이 없는 조용한 시골 마을에 위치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산대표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서산시 팔봉면에 소재한 단독주택 매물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영상에서 보고 계신 단독주택은 대지 면적만 이백육십칠 평으로 넉넉합니다. 도로 부분도 약 백구 평 정도 있는데요. 그 중에 반 이상은 경작이 가능합니다. 현장 오시면 저희가 잘 안내해 드릴게요. 서산시 팔봉면 소재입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우측의 마늘밭도 오늘 매물이 속해 있는 토지 면적입니다. 경작지도 넉넉하고요. 대지 면적도 넉넉한 편입니다. 주택은 이천십칠 년 칠월 십칠일 준공이 된 경량철골조의 주택입니다. 서산 시내까지 약 십 킬로미터 정도 위치해 있고요. 특히 오늘 주택은 태안 읍내까지 거리가 가깝습니다. 자, 오늘 주택이 소재한 곳 정면으로 쭉 올라가면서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이 주택인데요. 남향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렇게 좌측과 우측 정원이 예쁘게 되어 있는데 봄이 되면 이곳에 꽃이 가득하다고 하네요. 봄꽃이 예쁜 오늘 주택 좌측으로 정원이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각종 조경수와 꽃나무들 가득하고요. 그리고 이쪽 우측으로 보시면 역시 주택 전면으로는 정원의 꽃들과 조경수들 가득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가면요. 넉넉한 텃밭 공간도 확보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바로 이렇게 보시는 좌측 부분, 오늘 경계 부분에서 윗단으로 텃밭 공간도 상당히 넓은 편입니다.
서산시 팔봉면은 산과 그리고 바다가 근거리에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전원생활 하시는 곳입니다. 이렇게 넉넉한 텃밭도 경작하시면서 바다로 낚시, 산으로 등산 가시면 좋을 곳입니다. 전체 대지 면적만 이백육십칠 평입니다. 도로 부분이 백아홉 평 정도 있는데요. 이 백아홉 평 중에 오십 퍼센트 이상은 밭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주택 외관 모습 조금 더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남향이라요. 햇빛이 가득하고 전면 조망 가림이 없습니다. 본주택은 우리 매도인께서 직접 거주하시고자 건축한 주택입니다. 사정상 주택이 이 주택이시기 때문에 오늘 매도를 의뢰하셨는데요. 바로 이렇게 후면까지 깨끗하게 물이 흐르는 수로도 다 정리를 해 놓았습니다. 자, 후면에 이렇게 보시면 안쪽 끝에 컨테이너 창고가 있는 곳까지 오늘 대지 면적 부분입니다. 자, 이쪽 끝까지 대지 부분까지 보여드렸고요. 또 안쪽으로 다시 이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주차는 세 대 정도 충분하게 하실 수가 있고요. 정원을 예쁘게 가꾸면서 텃밭 공간 또 측면에 넉넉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주택 외부에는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부분요. 보일러실 겸 창고로 되어 있습니다. 이 공간 넉넉하죠. 보일러실 겸 창고 부분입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 그리고 상수도 이용하고 있습니다. 전면에 view 좋은 편이고 정원도 예쁘게 잘 가꾸어 놓았습니다. 봄이 되면 이 정원에 각종 꽃들이 만발하고 예쁘게 서로 경쟁하면서 피어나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야외 수도 보여드렸고요. 저희는 슬슬 이동해서 주택 내부도 함께 살펴봐 드릴게요. 자, 데크 공간 넉넉합니다. 주택 끝에서 또 안쪽 끝까지 넉넉하게 데크 공간 만들어져 있고요. 자, 피크닉 테이블도 가족분들 많으신가 보네요. 엄청 크네요. 자, 거실창 기준으로 정남향입니다. 오늘 주택 전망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자, 전망 가림 없죠?
조용한 시골 마을 아늑한 집입니다. 주택 내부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주택은 이천십칠 년 칠월 십칠일 준공이 된 경량철골 구조로 내부에는 방이 두 개, 욕실이 하나, 넓은 거실과 그리고 넉넉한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내부로 들어가시면 우측과 좌측 나눠져 있는데요. 이 좌측에 주방과 거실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주택 내부 거실이 굉장히 큰 편이고요. 전체 면적이 사십일 평에 열 평 정도는 창고와 다용도실, 그리고 주택 내부가 약 삼십 평 정도 됩니다. 햇빛이 가득하기 때문에 이렇게 다육식물들 내부에서도 이렇게 햇빛 잘 맞으면서 자라고 있네요. 거실 넉넉하죠? 거실 모습 보여드렸고, 최근에는 이렇게 거실이 넉넉한 사이즈의 주택들이 인기가 많습니다. 거실 생활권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채광창 만들어 놓으셨고, 그리고 바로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 넉넉하죠? 보시면 세탁기, 건조기, 뭐 각종 도구들 다 다용도실에 수납하시면 되겠네요. 자, 주방 공간 보여드리고 있는데 주방 공간 역시 넉넉합니다. 수납장도 많고요. 그리고 주방 자체가 그렇게 좁지 않습니다. 거실과 주방 일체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넓어 보이는 구조고, 이렇게 보시면 햇빛이 주방 안쪽까지 가득합니다. 자, 그리고 반대쪽으로 방의 모습 보여드릴게요. 자, 방이 두 개인데요. 이 붙박이 있는 방입니다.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는 지금 매도인분께서 안방으로 쓰는 장소이고요. 자, 그리고 좌측으로 또 작은 방 만들어져 있습니다. 서산시 팔봉면 소재의 조용하고 아늑한 시골 마을의 전원주택 찾으시는 분들에게 오늘 매물 추천해드립니다. 매매가 자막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 현장 답사 의뢰하시기 바랍니다. 추운 날씨에 가족분들 모두 건강하시고요. 서산 대표 공인중개사는 좋은 매물로 또 다른 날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고맙습니다. 서산대표 공인중개사였습니다.